자, 구약 서른아홉 권 중에서 우리는 지금 대언서 열일곱 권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대언서는 대선지서 그리고 소선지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앞에 나오는 다섯 권이 분량으로 볼 때 대선지서로 분류하고요. 아, 뒤에 나오는 아, 열두 권이 이제 비교적 상대적으로 분량이 적기 때문에 소선지서로 분류합니다. 아, 대언서의 이름은 대언자들의 이름입니다. 근데 이 대언자들이 아, 어느 시기에 활동했는가를 구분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 그러니까 왕권 시대 때 활동했던 대언자들인가 아니면 아, 이스라엘이 멸망한 후 포로 시대 때 활동했던 대언자들인가를 구분하는 게 중요한데, 자, 대선지서에서는 뒤에 나오는 두 명, 소선지서에서는 뒤에 나오는 세 명, 이 다섯 명이 이스라엘이 멸망한 후 포로 시대 때 활동했던 대언자들이고 나머지는 다 멸망하기 전 아, 왕권 시대 때 활동했던 대언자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대언서, 아, 이 대선지서 다섯 권 정리해 봤었고요. 그리고 소선지서 살펴보다가 미가까지 여섯 권 살펴보고 오늘 아, 나머지 여섯 권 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훔입니다. 나훔 대언자는 남유다 왕국 요시야 왕 때 활동했던 대언자입니다. 아, 이 요시야 왕은 종교개혁을 일으킨 왕으로 유명하죠. 자, 근데 정확히 말하자면 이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 이후, 그리고 아, 그때 당시 세계 패권을 쥐고 있었던 제국이 아시리아 제국이었잖아요. 그 제국의 멸망 직전에 활동했던 대언자가 나훔 대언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나훔 대언자에게는 어떤 메시지를 주셨냐면 아시리아의 수도 니느웨의 멸망을 예언하라는 말씀을 주신 거예요. 어? 니느웨의 멸망을 예언했던 대언자가 또 한 명 있었습니다. 전에 누구죠? 요나였죠. 요나가 처음에는 도망갔지만 결국 하나님의 강권으로 니느웨로 가서 니느웨의 멸망을 선포했을 때 니느웨 백성이 어떻게 하죠? 겸손하게 옷을 찢고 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께 회개를 합니다. 그죠? 아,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고 그들을 용서하셨죠. 자, 그 이후로 백 년이 지났습니다. 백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나훔 대언자를 다시 보내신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 백 년 동안 그들이 다시 죄의 길로 걷고 다시 타락했고 다시 그들의 마음이 완악해졌기 때문입니다. 자, 사실 이때 당시 이 나훔 대언자가 이 아시리아 수도 니느웨로 갔을 때는 가장 전성기를 꽃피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니느웨가 백 년 전에 회개를 해서 그런지 그 이후로 정성기를 꽃피웠지만 동시에 다시 죄의 길로, 타락의 길로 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으시고 참으시고 오래 참으시다가 그들의 죄의 분량이 다 차자 안 되겠다, 나훔 대언자를 보내서 그들에게 멸망을 선포하신 겁니다. 자, 그 내용이 이제 나훔에 나오는 아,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나훔서를 요나의 후속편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니느웨의 멸망을 선포하고 그랬을 때 이 니느웨가 회개했지만 그 후로 백 년, 아, 더 구체적으로 한 백십 년 정도 지났다고 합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나훔 대언자를 보내셔서 그들의 죄를 심판하신 내용이다. 그래서 니느웨에 대한 멸망의 선포, 묘사, 그리고 그 이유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아시리아 제국이 아, 거의 뭐 육백 년 동안 세계 패권을 쥐고 있었던 제국인데 하나님께서 딱 그 심판을 명령하시자 이들이 멸망해 버립니다. 역사적으로 완전히 멸망해 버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정당한 자는 보호하시고 부당한 자에게는 심판하신다. 어떤 그런 내용을 보여주는 아, 대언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박국입니다. 하박국 대언자는 남유다 왕국 여호야김 왕시대 때 활동했던 대언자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대언자가 활동했던 시기와도 겹쳐요. 어, 예레미야 대언자 등장하면 뭘 떠올려야 된다고 그랬죠? 아, 남유다 왕국도 이제 멸망해 가는구나. 이제 멸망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를 떠올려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것은 또한 무엇을 의미하죠? 바빌론 제국이 아시리아 제국을 정복하고 있는, 거의 다 정복한 시점인 겁니다. 그러니까 아시리아 제국이 밀려나고 있는 어떤 국제적인 상황 가운데 하박국 대언자가 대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하박국 대언자의 활동 시기는 바빌론에 의해 처음으로 예루살렘이 포위되기 직전에 대언한 대언자예요. 그러니까 하박국 대언자는 바로 앞에 보고 있었어요. 아, 이 남유다 왕국이 이제 멸망해 가는구나. 이제 멸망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를 바로 앞에서 보던 대언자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교 지도자들, 또 이 남유다 왕국의 아, 그런 정치인들, 지도자들이 계속 악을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볼 때, 아, 정말 이 하나님께서 이런 악을 왜 바로바로 다루시지 않는가, 이런 것에 대한 굉장히 고민과 또 회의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더 악한 바빌론을 들어서 유다 왕국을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거야. 그것도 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더 악한 자를 들어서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시는가, 이런 것들에 굉장히 이 고민이 많았고 질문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하박국의 일 장, 이 장을 보면 계속 하박국 대언자가 하나님께 질문을 해요. 그래서 하박국은 질문의 대언자라고도 불립니다. 그래서 질문을 던지고 하나님께서 또 대답해 주시는 그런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하박국 대언자에게 주시는 말씀 이 장 사 절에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는 말씀을 주시면서 하박국 대언자가 이런 불공평한 사회 속에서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닫습니다. 아, 그리고 삼 장에 가서는 하박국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제 수년 내에 우리를 부흥케 하옵소서라고 부흥을 또 기도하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또 아, 정말 나중에 세상에서 영화롭게 되실 것을 환상계시로 보여주시거든요. 그것을 통해서 아, 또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에 이제 빠져서 또 하나님을 경배하는 내용으로 아, 끝이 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은혜로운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바냐로 넘어갑니다. 아, 스바냐 대언자는요, 남유다 왕국의 요시야 왕 여호야김 왕시대 때 활동했던 대언자입니다. 그러니까 방금 살펴본 하박국 대언자와 활동 시기가 좀 겹칩니다. 근데 아, 여호야김 왕의 아버지인 요시야 왕 때부터 활동했으니까 하박국 대언자보다 더 일찍부터 활동을 한 거죠. 그래서 요시야 왕 하면 뭘 떠올린다고 그랬죠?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왕. 자, 그때 스바냐가 종교개혁의 동역자로서 요시야 왕과 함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스바냐 대언자는 이 사역 초기에 아, 바빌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을 또한 예언하고 경고했던 대언자로서 종교개혁의 주역 중 한 명이었죠. 어, 성경 읽다 보면 스바냐가 히스기야 왕 가문과 혈연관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 스바냐는 또한 왕족이었죠. 그래서 왕족으로서 이때 당시 어떤 정치적인 현안들을 아, 굉장히 또 예리하게 다룬 것을 또 성경 말씀 보면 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스바냐서의 내용 중에는요, 칠 년 환란기와 천년 왕국의 주의 날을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직전에 있을 칠 년 환란기, 그리고 예수님께서 재림 후에 있을 이 땅에 세워질 천년 왕국에 대한 예언의 메시지 또한 기록되어 있다는 점에서 어떤 종말론에 대한 그런 예언서로서도 되게 중요한 책입니다. 아, 왕국시대의 소선지서로서는 이제 마지막 대언자죠. 그러니까 이제 뒤에도 아, 세 명의 대언자들이 더 나오지만 그 세 명은 포로시대 때 활동했던 대언자들. 그러니까 예루살렘 멸망한 후에 활동했던 대언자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 활동했던 소선지서의 대언자로는 이제 마지막 책이고 마지막 대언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마지막 대언자는 아니고 마지막 책인 거죠, 스바냐가. 자, 그거까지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러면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학개와 스가랴서가 나오는데요. 이 두 권은 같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대언자는 활동한 시기가 같고 활동한 목적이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가 이제 포로 귀환 후 페르시아 고레스 이후 다리오 일 세 때 두 대언자가 활동했다고 적어놨는데 역사적인 배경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시리아 제국이 육백 년 동안 이제 세계 패권을 쥐고 있다가 바빌론 제국이 그 아시리아 제국을 정복했잖아요. 그때 유대인들을 포로로 끌고 간 겁니다. 그리고 칠십 년 동안 굉장히 이제 번성하고 왕성하다가 아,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죠. 그러니까 페르시아 제국이 바빌론 제국을 멸망시킨 겁니다. 이게 다 이제 다니엘서에 나오는 그 느부갓네살 왕의 그 신상 꿈에 나오는 이제 예언이죠.
자, 그래서 페르시아 왕국이 바빌론 제국을 이제 멸망시키는데 그때 등장한 왕이 페르시아 왕이 고레스 왕입니다. 그래서 그 고레스 왕이 유대인들을 예루살렘으로 귀환시키죠. 일 차 귀환시킵니다. 그랬을 때 모든 유대인들이 다 온 것은 아니지만 이 바빌론에 있던 이 포로 잡혀있던 유대인들 중에 한 오만 명가량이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했죠. 그때 아, 거기에 남아있던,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땅에 남아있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대인들에게 와서 야, 우리도 같이 성전을 좀 건축하게 해줘. 우리도 하나님 섬길래. 이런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걸 거부합니다. 그러자 사마리아 사람들이 열이 받아가지고 아, 이 성전 건축을 방해를 하죠. 그래서 그 성전 건축이 아, 완성되지 못하고 십육 년 동안 중단돼 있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학개와 스가랴 대언자를 예루살렘으로 보내셔서 중단된 성전 건축의 재개를 독려하시는 겁니다. 학개 대언자와 스가랴를 통해서. 그때가 언제냐면 페르시아의 다리오 왕 일 세 때입니다. 자, 그래서 학개 대언자와 스가랴 대언자의 목적은 분명하죠. 아, 예루살렘으로 가서 야, 너네 왜 이러고 앉아있냐? 왜 가만히 어, 성전을 완성하지 못하고 왜 가만히 지금 어, 이렇게 정체되어 있냐? 다시 일어나서 우리가 하나님의 집을 다시 건축하자라고 독려하고 하나님의 위로의 격려의 또 명령의 메시지를 전달한 대언자가 학개와 스가랴다. 아, 학개 대언자는요, 좀 연륜이 있었던 대언자로 보입니다. 근데 스가랴 대언자는 굉장히 젊은 대언자로 나와요. 그렇게 봤을 때 어, 두 대언자가 같은 목적으로 같은 시기에 활동했는데 어, 기성세대와 다음 세대의 어, 어떤 뭐랄까요, 그런 협력, 그죠? 같은 말씀으로 같은 목적을 위해서 하나가 되어 동역했던 것으로 볼 때, 아, 오늘날 우리 교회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기성세대와 다음 세대가 한 목적, 하나님의 한 말씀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함께 교회를 세워나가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학개와 스가랴, 일단 일 차적으로 중단된 선청, 성, 중단된 성전 건축의 이제 재개를 독려하는 메시지지만, 거기다가 더불어서 예수님의 재림과 통치까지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아, 또 지상 왕국을 세우셔서 천년 왕국을 세우셔서 이 땅에서 통치하신다는 아, 그런 재림에 대한 예언 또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학개, 스가랴는 우리가 아, 합쳐서 지금 예, 같이 봤습니다. 자, 다음 책은요, 말라기입니다. 마지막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죠. 마지막 대언자입니다.
이 말라기 대언자는 포로 귀환 후 페르시아 다리오 이 세 때 활동했던 대언자입니다. 약 비씨 사백삼십 년경으로 추정을 하는데요. 이 시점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후 약 백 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자, 어, 페르시아 고레스 왕 때 일 차 귀환을 통해서 유대인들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잖아요. 그 후에 이 차, 삼 차 돌아와가지고 성전도 재건하고 또 느헤미야 감독하에 성벽도 재건해서 그래서 백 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살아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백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이들이 우상숭배는 하지 않았어요. 우상숭배로 돌아가지는 않았는데, 왜냐면 이제 성전을 세웠으니까요. 근데 그 성전의 어떤 본질적인 의미와 그 거기에 주어진 하나님의 본질적인 명령, 명령의 본질적인 부분은 무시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제사장들이 그냥 형식적으로 위선적으로 사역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하나님의 명령의 본질은 무시하고 그냥 껍데기, 겉모습만을 형식적으로 지키는 그런 위선적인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이 이러니까 또 백성들이 또 닮았죠. 그래서 이방인과 또 결혼하는 일들도 있고, 아, 또 이혼도 쉽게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에서 굉장히, 아, 계속해서 멀어지는 이제 그런 삶을, 아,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말라기 대언자를 이, 아, 예루살렘에 그 유대인들에게 보내신 겁니다. 그러면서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마지막 대언자로서 마지막 메시지를 주시죠. 그 메시지, 주된 메시지는 뭐였겠습니까? 메시아가 이제 오실 것이다. 그러면서도 메시아가 오실 때 그 위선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서 아, 벗어나 잘못을 행하는 그 죄인들에게는 심판자로 오실 거라는 어떤 그런 메시지를 강조하면서 또 회개 촉구를, 예, 선포했던 대언자가 이제 말라기 대언자입니다. 어, 말라기가 어떻게 끝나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시리라는 아, 약속의 말씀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를 보내시기 전에 엘리야를 먼저 보내셔서 아, 그 엘리야의 영과 권능을 가진 대언자가 그 메시아의 길을 예비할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 그 예언의 말씀을 아, 말라기의 마지막 말씀으로 주십니다. 자, 그래서 말라기가 구약성경의 마지막 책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신약성경으로 넘어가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복음서가 신약성경의 첫 번째 책으로 나오는데, 자, 그 신약성경, 그 사복음서가 다 어떻게 시작되죠? 누구로 시작되죠? 침례자 요한으로 시작을 합니다. 침례자 요한의 등장으로 복음서가 기록이 돼요. 왜 그렇죠? 왜냐하면 그 침례자 요한이 바로 말라기 마지막에 예언된 이 엘리야의 영과 권능을 가진 그 대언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말라기는 구약의 예언과 신약의 성취를 연결시켜주는 아, 그런 책이다라고 또 아, 보시면 됩니다. 아, 말라기 구약의 마지막 성경책으로서 딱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신약 성경 마태복음이 시작되기까지 사백 년의 공백이 있습니다. 사백 년의 침묵기가 있죠. 그러니까 말라기가 마지막 대언자 마지막 메시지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기 전에 메시아가 오시기 전까지 그 사백 년 동안 하나님께서 침묵하신 겁니다. 어떤 대언자도 보내지, 보내시지 않았어요. 이것은 마치 여러분 그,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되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전에 아, 그 딱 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자, 조용해 주세요. 여러분 조용해 주세요. 쉬, 조용해 주세요. 라고 조용해지면 중요한 메시지를 딱 전달하는 것. 그것처럼 마치 하나님께서 사백 년 동안 침묵하시다가 세상이 고요했죠. 그러다가 딱 마타, 마태복음에 이제 들어서 예수님의 탄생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그죠? 그 가장 복된 소식, 가장 기쁜 소식을 사백 년의 침묵기를 깨고 선포하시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말라기가 이제 그런 또 의미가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구약 성경 서른아홉 권의 개관, 간략한 개관이지만 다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아, 저기 이 선지서, 아, 이제 저기 뭐 대언서까지 이제 마무리를 했고요. 어, 이 다음 시간이 이제 열 번째 강의로서 마지막 강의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앞으로 아, 우리 저기 바이블 스터디움 채널을 통해서나 아니면 아, 이 계속해서 간간히 뭐 비스가미션 채널을 통해서나 이 구약 성경을 아, 이렇게 통독하는데 좀 팁이 될 만한 이 중요한 부분들 그런 것도 계속해서 이제 나누겠지만 어쨌든 이 구약의 파노라마, 그러니까 이 구약 성경의 전체적인 내용, 흐름을 이제 파악을 하고 각 권의 개관을 살펴보면서 또 무엇보다 연대적으로 순서를 배열해 보는 것, 이것은 다음 시간으로 마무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어떤 거를 이제 총정리하면서 이제 복습을 어떻게 할 거냐면 요 대언서, 이 대언자들의 활동 시기를 한번 연대적으로 배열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 표를 완성하고 복습해 봄으로써 구약의 파노라마를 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강으로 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